자, 우리 HJ중공업을 보여주신 우리 주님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최근 들어서 우리 HJ중공업이 엄청난 변동성과 거래대금을 몰고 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 제가 대응 전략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좀만 집중해주세요. 자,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어떠한 금전도 요구를 드리지 않아요. 누군가가 돈을 요구하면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해 볼게요. 일단 현재 여러분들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요, 엄청난 상승을 연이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급 자체가 상당히 강한 시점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 아무래도 현재 기대감 자체가 진짜 많고 호재 소식이 가득하기 때문이죠. 이번에 어떤 소식이 있었어요? 우리 HJ중공업이 컨테이너선 수주 소식에 강세가 시작이 됐습니다. 이번에 육천사백억 규모의 컨테이너선 네 척 여러분들 수주에 성공을 했거든요. 자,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게 이 계약금 자체가 작년 매출의 한 번 계약으로 삼십사 퍼센트 정도가 나온 거예요. 어마무시한 매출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현재 이거 말고도 호재가 또 있죠. 자, 현재 HJ중공업이 미 해군 보급체계 사령부와 엠에스알에이를 현재 추진 중이다라는 소식도 전해졌어요. 엠에스알에이가 있어야 뭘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미국 선박의 엠알오 이 유지보수 입찰에 참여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앞으로의 수주 기대감이 상당히 크다라는 거예요. 단순히 기대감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미국 쪽에서 언급까지 해줬죠. 게다가 지난 사월에 영도 조선소를 직접 방문을 해서 엠알오 클러스터 구성 등등을 이미 완료를 했습니다. 우리가 이번 기회에 실적 크게 올라갈 때 잘 포착해서 좋은 결과를 가져가야 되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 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걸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최근에 HJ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언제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습니까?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유월 이십육일부터 이 팔천 원 돌파 시 적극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자, 팔천 원이 언제요? 팔천 원이면 여러분들 이때요. 이때 제가 이제 막 HJ중공업의 양봉이 나올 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이 이번에 수익 진짜 크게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제가 매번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각종 대응 전략들을 계속 텔레그램 방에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에이치제이 중공업이니까 그냥 편하게 H 혹은 그냥 한글로 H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 무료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버튼 여러분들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에이치제이중공업이니까 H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빠르게 보내드릴게요. 많이 부탁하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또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드리는 게 있죠. 뭐요? 바로 노하우 그리고 시크릿 종목 매일 추천드립니다. 시크릿 종목은 하루 평균 둘에서 세 개, 진짜 많을 때는 네다섯 개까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크게 수익이 났었던 게 하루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가 넘게 난 날이 있었는데 이날 제가 어떠한 종목 어떻게 드렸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날 여러분들에게 장 시작 전부터 청담글로벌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근데 어떻게 됐어요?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왔죠. 그래서 우리는 구천구백 원 전후 전량 매도하고 종목 교체하겠자 매도 사인까지 나갔습니다. 자, 어떻게 됐나 한번 볼까요? 청담글로벌은 구천구백이십 원까지 상승했다 하락 나왔습니다. 우리는 안전하게 고점 부근에서 매도 잘하고 빠져나왔고, 자, 그리고 또 어떤 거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나우로보틱스도 같은 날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 나왔죠. 그래서 매도 사인 또 드렸습니다. 만 팔천팔백오십 원 전후 전량 매도하자. 자, 어떻게 됐나요? 우리 나우로보틱스도 급등 딱 나오면서 만 구천 원 넘게까지 올라갔죠. 우리는 안전하게 만 팔천팔백오십 원에서 매도 잘하고 빠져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월별 수익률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팔월 것도 올려드렸으니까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이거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 아, 포트폴리오가 이렇게 돼 있구나 한번 이해하시고 따라오시면 훨씬 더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그리고 혹시나 해서 제가 말씀드리지만 당연히 저도 손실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안전 안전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수익은 길게, 손실은 짧게 짧게 잘 나가면서 열심히 쌓아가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수익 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있었던 뉴스들 한번 자세하게 볼게요. 자, HJ중공업 마스가 본격화에 주목받는 해군 함정 기술력, 주가 활활 뉴스도 올라왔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현재 뭐요? 이 기술. 기술력 자체는 진짜 충분하다. 이제는 미국의 승인만 떨어지면 되는 상황인데 현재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미 해군 보급 체계 사령부와 엠에스알에이 체결 추진 중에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라는 건 앞으로 수주를 받을 확률이 상당히 커졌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실제로 미 해군 측에서 영도 조선소를 방문까지 하면서 클러스터를 구성을 했다라는 건 말 다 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지금 정책적으로도 대한민국에서 조선업을 진짜 밀어주고 있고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은 뭐라고 했어요? 한미 정상회담에서 긍정적인 발언을 했죠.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으로부터 선박을 구매하겠다, 미국에 직접 선박을 건조하도록 하겠다 등의 발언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수주가 나오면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본격적인 수주가 시작이 되면 미국이 끝이 아니에요. 중동과 유럽 쪽에서도 상당히 많은 물량을 대한민국에 가져올 예정입니다. 이번 타이밍이 정말로 그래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제가 그래서 매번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을 계속 텔레그램 방에 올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여러분들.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에이치제이 중공업이니까 그냥 한 글자 H, 영어로 H 아니면 그냥 한글로 H라고 적어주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오늘은 꼭 매수하세요, 오늘 꼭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세요. 당연히 전부 다 제가 무료로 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구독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H니까 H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세요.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또 매일매일 공유드린 거 있다 말씀드렸죠. 노하우 그리고 시크릿 종목 하루 평균 둘에서 세 개는 꼭 드리고 진짜 많을 때는 네다섯 개까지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반드시 받아가세요. 제일 최근에 수익 크게 났었던 게 여러분들 하루에 두 종목으로 삼십오 퍼센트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큰 수익이 한번 났었죠. 당장 이번 주인데 어떤 수익이 어떻게 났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나우로보틱스 말씀드렸죠. 급등 적중하고 고점 우리가 전략 매도 잘하고 빠져나왔습니다. 아까도 여러분들 보여드렸어요. 자, 그리고 어떤 거 같은 날 드렸던 청담글로벌도 급등 바로 나오면서 구천구백 원 전후 전략 매도하고 종목 교체했죠. 이런 식으로 수익 진짜 잘 보실 수 있게 매수매 타점 대응 전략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마지막쯤에 말씀을 드리는 게 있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돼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계속 막 집에 계시거나 이런 게 아니라 한 번씩 나가셔서 어떤 거? 산책이라도 꾸준히 한 번씩 하고 오시면 정말로 좋겠다라는 말씀을 정말로 많이 드려요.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 왜 많은 것 중 하필 산책이냐? 우리가 여러분들 집에만 너무 있으면 근력 감소 효과도 있죠. 그리고 우울증도 생길 수 있어요. 특히나 투자라는 세계에서는 우울증이랑 정말 좀 흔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 번씩 이제 보시면서 나가서 여러분들 밤에 말고 꼭 밝으실 때 한 번씩 나가시고요. 나가서 우리가 햇빛을 딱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우울증 감소 효과에 비타민은 또 증가하는 효과가 있죠. 꼭 나가셔서 선크림 한 번은 안 바르고 나가서 햇빛도 조금 이렇게 쐬면서 나가셔서 산책 한번 하고 오시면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정신적, 정신적 건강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산책이 또 정신만 도움이 되냐? 아니죠. 우리가 육체적인 이 건강을 만드는 데도 정말로 큰 도움이 된다.
걷는 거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아닙니다. 여러분들 인류의 가장 우리 건강에 좋은 운동으로 딱 하나 꼽으면 걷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뛰는 거 아닙니다. 뛰는 것보다 더 좋은 게 걷는 거예요. 우리가 허리 뭐 디스크나 이제 무릎 관절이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안 주는 수준에서 최대한 우리가 건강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걷기다라고 말씀드리세요. 빠르게 걷기, 조금 빠르게 걷기 이 정도는 더 좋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나가셔서 이 밝을 때 햇빛을 한번 쐬시면서 이렇게 런닝이나 아, 런닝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걷는 거 한 번씩 다녀오시면서 건강을 조금 한번 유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꼭 나가실 때 어떤 거 해야 돼요? 꼭 나가실 때 따뜻하게. 요즘 물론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로 덥습니다. 굉장히 덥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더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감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따뜻하게 입으시면서 추가적으로 마스크, 마스크도 꼭 착용을 하시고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코로나 관련 주식이 한 번씩 급등을 보여줬어요. 자, 왜 보여줬을까요? 당연히 코로나 관련한 환자가 다시 한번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꼭 마스크 어떤 거? 그 중에서도 케이에프 구십사 관련해서 한 번씩 쓰고 산책을 한번 다녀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코로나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도 가끔씩 안 좋은 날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꼭 나가실 때는 우리가 귀가 살짝 아프더라도 케이에프 구십사 마스크를 쓰고 나가셔서 산책도 한번 하고 오시고 그러셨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해야 우리가 돈을 또 많이 벌 수 있잖아요. 제가 최대한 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여러분들 수익 보실 수 있게 어떻게든 도와드릴 테니까 산책하시면서 돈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니까 건강도 먼저 한번 같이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익 보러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제가 계속 대응 전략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수익 많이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수익 많이 보시길 바랄게요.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푹 쉬시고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